안녕하세요. 신우티비의 양수입니다. 자, 오늘 이 게임을 해볼게요. 플레이어. 어? 예? 저 다시 왔고요. 어? 어떻게 하라고? 어? 응? 꼼수 쓰다가 죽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좀 이따 봐요. 자, 여기까지 왔고요. 일단은 쉽습니다. 어? 쉽다는 말 취소. 이거 깨면 일단은 그만할게요. 아, 잠깐만. 아까 봤죠? 그 게임 중에 뭘 할지 좀 정해주세요. 음, 브롤, 로블, 이런 거. 아, 잠깐만. 왜 자꾸 죽는 건데? 솔직히 브롤이 재밌다는 사람 좋아요. 로블이 좋다는 사람 구독. 다른 게임이 좋은 사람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자, 일단 보여주고 들어갑시다. 진짜 이 판만 딱 깨보자. 이게 와, 일단은 쉽다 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. 어, 깼다. 다음 판 가자. 이번 판이 좀 어렵거든요. 이거 한번 깨보겠습니다. 이거 깨고 진짜 끝. 어, 잠만, 쏘리. 멈춰서 설치하지 마세요. 안 돼. 오케이. 어, 안 돼. 어떡하지? 어, 어, 어. 이걸 어떻게 깨라고. 오케이. 오케이, 깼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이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